신성불보살들이 상제가 아니면 혼란에 빠진 천지를 바로잡을 수 없다고 호소하므로 구천에 계시던 상제께서 삼계를 둘러보고 천하를 대순하시다가 동토에 그쳐 모악산 금산사 미륵금상에 이르셨다. 미륵은 그가 지닌 중생을 권도하는 소임에 따라 36자 금불 속에 한 신인을 30년 동안 모시었다.
내가 나서서 천하의 일을 맡고자 함이 아니라 천지 신명들이 모여서 내가 아니면은 천지의 상도를 바로잡을 수 없다 하므로 내가 맡게 됐느니라. 묵은 하늘은 사람을 죽이는 공사만 보고 있었도다. 이제 새로운 세상으로 고치지 않으면 안 될 것이다. 나의 공사는 옛날에도 지금도 없으며 운수에 있는 일도 아니니 나는 삼계의 대권을 주재하여 상극에 지배되어 있는 천지의 도수를 정리하고 신명을 조화하여 해원상생의 법리로 만고의 원한을 풀고 후천에 선경을 세워 세계의 민생을 건지려 하노라.